빠르게 변화하는 첨단 정보화 시대. 그 흐름에 맞춰 바쁘게 생활하는 현대인들. 그리고 현대인과 떼어놓을 수 없는 첨단 기기 컴퓨터. 하지만 편리한 컴퓨터가 때론 독이 될 수 있다. 지난 이십 년 동안 목 디스크 환자 스물두 배 증가. 이 중 이십 대 직장인과 학생의 비율이 급증. 우리 신체 중 가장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는 목. 최근 사람들의 목의 형태가 비정상적으로 변하고 있다. 목과 어깨에 뻐근한 통증이 의심되는가? 목 디스크는 아니라고 안심하는가? 현대인들의 떠오르는 고질병 일자목. 결코 가볍게 넘길 수 없는 일자목의 숨겨진 진실을 닥터 오케이 플러스에서 알아본다.
안녕하세요. 닥터 OK 플러스의 김경진입니다. 여러분들은 대체로 업무에 시달리거나 피로에 지칠 때 어떻게 스트레칭 하시나요? 아마 많은 분들이 목을 좌우로 움직이거나 어깨를 두드리실 것 같은데요. 바로 목이 우리 몸의 중요한 신경을 보호하고 또 충격을 흡수하는 신체 부위이기 때문인데요. 요즘은 목뼈의 변형인 일자목 증상 때문에 학생에서부터 어른들까지 많은 사람들이 고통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오늘 일자목 증상에 대해 도움 말씀 주실 생명마루 한의원의 김정기 박사님 소개해드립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어, 요즘 일자목 증상 때문에 고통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많다고 하는데요.
네.
이 일자목이라는 단어 자체가 조금 생소해요.
네.
일자목 증상이 대체 어떤 건지 먼저 설명해 주시죠.
네. 일자목은 말 그대로 목이 일자가 됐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원래 목은 경추가 일곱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그러면서 목이 앞쪽으로 이렇게 둥근, 옆에서 봤을 때 둥근 현상이 정상 커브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것이 여러 가지 원인으로 인해서 일자 현상, 거북이 목처럼 앞으로 이렇게 나왔을 때 우리가 일자목이다 또는 거북이 목 증후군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네. 음. 네. 아, 이렇게 어깨를 움츠리고 목을 쭉 빼고 일하시는 분들 보면 거북이 목 같다라는 생각을 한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요즘 이 일자목이 현대인들 사이에서 발생 빈도가 높아지고 있다고 하는데 일자목 증상은 최근에 발견된 증상인 건가요?
음, 그렇진 않고요.
네.
예전부터 있어서 왔는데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이제 일자목이라는 용어는 많이 사용되어 왔습니다.
네. 네.
그래서 과거부터 있어 왔던 증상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말씀처럼 최근에 교통사고가 빈번하게 발생하고 외부 스트레스로 인해서 또는 우리 컴퓨터 환경에서 많이들 발생이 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네.
나름대로 이 일자목 증상도 유서가 깊은, <laughs> 역사가 깊은 증상인 것 같은데 그럼 이 일자목의 증상과 원인이 굉장히 궁금해요.
네.
안 그래도 요즘에 먹고 살기도 힘든데 도대체 왜 현대인들을 괴롭힌지 궁금한데요.
네.
알려주시죠.
이 원인들이 몇 가지가 좀 있는데 네. 이제 자료 화면을 보시면서 그걸 보면서 우리가 다시 한번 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일자목의 증상과 원인 함께 보시죠.
나른한 평일 오후. 오늘도 쏟아지는 업무에 눈코 뜰 새 없이 바쁜 직장생활 십 년차 황 과장. 오늘도 황 과장의 파트너는 컴퓨터. 도대체 세상에 컴퓨터가 없었으면 이 많은 일들을 어떻게 처리했을까? 아이쿠, 지금 한가하게 구금 타고 있을 때가 아니다. 오후까지 처리해야 할 일이 산더미이기 때문이다. 이때쯤이면 초인적인 타자신공법을 사용해야 할 때. 핫둘 핫둘 손을 풀고 타자신공 장전 완료! 그럼 출발! 바로 그때! 시력이 안 좋은 건지 항상 눈을 찡그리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모의 여직원으로 통하는 신입이 다가오는데?
팀장님 결제요.
어디, 유나야, 너 이거 한번 검토해 본 거니? 너 한두 번도 아니고 똑바로 고치라고, 어?
아, 아, 네, 거기요?
제대로 해.
아, 네.
으, 매번 하는 일인데 쟤는 왜 저렇게 매번 틀릴까? 옷차림 생각할 시간에 옷 하나 더 보지. 직원들 결제 한번 해줄 때마다 두통이 느는 것만 같다. 한편 자리로 돌아온 미모의 여직원. 평발 때문에 하이힐을 신지 않는데도 늘 발이 아프다.
하지만 지금은 발운동이나 하고 있을 때가 아니라는 사실. 뭐가 잘못된 건지 보고서에 빠질 듯 집중하며 하나하나 글자를 되새겨본다.
뭐지? 이게 뭐지? 아닌가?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잘못된 거 아니야?
하지만 봐도 봐도 잘못된 건 안 보이고.
나보고 뭘 어쩌라는 거야 대체? 뭘 어떻게 하라는 거야? 뭐지 이게 뭐지? 뒷골 땡겨.
아, 진짜 이럴 때마다 뒷골 땡겨서 사표를 던져버리고 싶은 심정이다. 바로 그때! 스트레스 속에서도 늘 룰루랄라로 일관하는 한 사람, 동기생 남자 직원이 눈에 들어온다. 이 사람은 출근했다 하면 일하는 시간의 절반은 휴대폰 게임하기, 휴대폰 문자하기, 셀카 찍어 편집하기, 휴대폰 꾸미기 등등등. 어, 게다가 간간히 목 운동까지 해가면서 아주 팔자가 늘어진 인물이다. 여러분, 아시겠습니까? 이들이 모두 같은 증상으로 힘들어하고 있다는 사실을. 하루 열다섯 시간 이상 컴퓨터 작업에 빠져있는 황 과장, 매일 보고서 작성에 여념이 없는 여직원, 그리고 일과 대부분을 휴대폰 게임으로 보내는 남자 직원. 이들은 각각 어떤 원인으로 일자목 증상을 보이게 된 것일까요?
뭐 그냥 볼 때는 일반 직장인들의 직장 생활 같아 보이는데 이 모든 것들이 일자목과 관련이 있다고 하니까 굉장히 궁금해지는데요. 제가 볼 때는 말이죠. 컴퓨터가 자주 등장을 하는 거 보니까 일자목이랑 컴퓨터랑 굉장한 관련성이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어떤가요?
우리 자료 화면에서 보셨듯이 처음에 과장님, 황 과장님 같은 경우 거의 하루 온종일 컴퓨터 작업을 하고 계시는데, 우리가 일상생활 할 때 현대인들이 사무를 보실 때 컴퓨터 없이 일을 하시는 분이 거의 없습니다.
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컴퓨터 업무 환경 자체에서 우리가 자세가 안 좋을 때 우리 황 과장님처럼 거북이 목처럼 이렇게 대고 모니터를 멀리에서 키보드 이렇게 쓰시는 분들, 그런 분들 같은 경우 대부분 일자목이 많이 진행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네.
그래서 그런 환경, 컴퓨터 환경 개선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어, 네. 어, 맞아요. 저도 이렇게 컴퓨터를 하다 보면 처음에는 신경 써서 바른 자세로 하다가도 좀 장시간 하다 보면 편한 자세가 되곤 하는데 황 과장님 외에도 다른 분들도 이렇게 일자목을 유발할 수 있다고 하는데 그렇게 뭐, 어, 나빠 보이진 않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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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보시면은 여직원 같은 경우는 시력이 안 좋다 보니까 우리 시력이 안 좋으면 렌즈를 쓰거나 안경을 통해서 시력을 보정을 해줘야 되는데, 그러지 않다 보니까 책을 보거나 서류를 보시고 또 컴퓨터를 작업하실 때 굉장히 이렇게 앞으로 자세가 무너지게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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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리고 여직원 같은 경우는 이제 평발이 좀 있다라고 했었는데, 평발이 있으신 분들이 보행 자세에서 문제가 옵니다.
어, 네.
그러면은 골반도 틀어지고 척추가 틀어지면서 또 일자목이 이 차적으로 진행이 되기도 합니다.
네. 네.
그리고 또 남자 직원 같은 경우는 컴퓨터는 많이 하지 않고 업무를 하지 않고 틈틈이 문자, 휴대폰을 <laughs> 많이 쓰고 있는데 우리 한 과장님 하시면 혼날지도 모르지만 네. 이 휴대폰을 요즘 이제 젊은 학생들과 젊은 분들이 많이 쓰고 있는데 휴대폰을 쓸 때도 우리가 작다 보니까 이렇게 쭈그려서 쓰게 됩니다.
네.
어, 그래서 이렇게 휴대폰 쓰는 자세에서 벌써 어깨가 구부러정하게 되고, 어, 허리가 구부러지고 목 자체가 이렇게 거북이처럼 나오게 되죠.
네.
이 자세를 오랫동안 하시다 보니까 척추에도 무리가 자꾸 와서 일자목이 많이 진행이 되는 것입니다.
네.
네.
음, 그냥 봤을 때는 별거 아닌 것 같은데 모두 다 일자목을 유발할 수 있다고 하니까 각별히 주의해야겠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앞에서 본 것 외에도 일자목을 유발할 수 있는 것들이 많다면서요?
네. 티비를 볼 때도 우리가 집에서 쉬실 때 티비를 많이 보지 않습니까?
네.
티비 볼 때도 고개를 이렇게 쭉 빼신 상태에서 또 소파에서 볼 때나 아니면 누워서 티비를 보시는 분들이 일자목이 좀 많이 되고요.
음. 네. 네.
또 교통사고 같은 큰 외부 충격에 의해서도 이 우리 목 커브가 무너지면서 일자목이 많이 진행됩니다.
네.
그리고 또 우리가 평소 걸어 다닐 때 구부정한 자세로 이렇게 땅 보고 걷는 분들이 있어요.
네.
어, 그런 분들 같은 경우도 일자목이 많이 진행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베개를 너무 높게 베시거나 또는 너무 낮게 베시는 분들도 목 커브 자체가 정상 커브를 만들어지지 못해서 일자목이 진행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음. 네. 네. 음.
네.
그러면 일자목의 증상이 굉장히 궁금한데요. 앞에서 본 주인공들은 뒷골이 땡기는 두통을 많이 호소했는데 이것 말고도 다른 증상들이 있을까요?
네, 가장 기본은 목 어깨선 이쪽에 통증이 많이 오게 되고요.
네.
근데 목 어깨가 긴장이 되면은 우리 근육 긴장성 두통이라고 해서 두통이 많이 오게 됩니다.
네.
그리고, 어, 이 차적으로 디스크 증상들, 일자목이 진행이 되면은 디스크, 목 디스크 자체가 삐져나오면서 우리가 팔 저리고 어깨 팔이 아픈 그런 증상들, 목 디스크 증상들이 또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거는 목이 일자목이 되면서 우리 인체 전신으로 가는 뇌에서 나오는 호르몬들의 문제가 생겨서 자율신경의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어지러움, 피곤 또는 여성분의 생리 쪽이나 이런 여러 전신 증상들이 많이 생길 수 있는 것이 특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목 하나 아팠을 뿐인데 그렇게 다양한 증상들이 같이 동반된다고 하니까 더욱더 조심해야겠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그렇다면 내가 일자목인지 아닌지 파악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네, 우리 생활할 때 여러 자세들이나 이런 걸 통해서 알 수 있는데요.
네.
보다 이제 정확한 것은 이제 전문가들의 진단이 꼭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간단하게 체크할 수 있는 체크리스트가 있으니까 그걸 보시면 또 얘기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그럼 체크리스트를 통해서 내가 일자목에 해당되지는 않는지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네, 일자목 체크리스트를 함께 봤는데요. 위의 상황에 해당되시는 분들이 있다면 조금 더 일찍 전문의를 찾아서 일자목을 치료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닥터오케이 플러스 목 건강의 적신호 일자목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습니다. 앞서서 체크리스트에서도 보셨듯이 아마 많은 분들이 일자목 증상을 경험해 보셨을 것 같은데요. 그렇다면 원장님, 이 일자목을 한방으로도 치료하러 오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가요?
네. 네. 보통 이제 목 디스크 증상인 줄 알고 오신 경우가 많습니다.
네.
목이 아프다, 팔이 저리다. 실제 목 디스크가 있는 분도 있지만은 그렇지 않고 그냥 일자목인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네.
네, 그렇다면 일자목 증상으로 병원에 찾는 분들을 어떻게 치료하고 계시나요?
네, 일자목 같은 경우는 목 자체의 문제뿐만 아니라 턱관절, 두개골, 등, 허리, 척추 전반적으로 연결되어 있어서 증상들이 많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그러한 전반적인 척추의 곡선들을 정상으로 만들어주기 위해서 추나요법을 많이 병행하게 됩니다. 이 추나요법은 척추, 허리뿐만 아니라 등, 그 다음에 목, 그다음에 턱관절, 두개골을 정상 커브로 잡아주고 우리 큰 인체의 축들을 바로 잡아주기 위해서 척추 하나하나를 찾아서 치료를 해주는 치료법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일자목이 있으신 분들은 대부분 통증들이 동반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그런 통증들을 치료해주기 위해서 침치료, 물리치료, 또 한약치료들을 병행을 해서 일자목을 치료하고 있습니다. 네.
아, 목이 아프다고 해서 목만 치료해서는 해결되는 게 아니었군요. 또 장시간 컴퓨터를 사용할 때도 바른 자세를 유지하고 휴대폰 하나를 사용할 때도 주의를 기울이는 게 이 일자목의 예방에 도움이 될 것 같네요.
네, 그렇죠. 평소 생활 습관들을 바로 잡아주셔서 어떤 질환이나 다 그렇지만 예방을 해주는 것이 매우 중요할 것 같습니다.
먼저 공부를 하거나 일을 할 때 틈틈이 스트레칭하며 몸을 자주 움직여준다. 턱을 당겼다가 본래 위치로 돌아오게 하는 턱 당기기 운동을 한다. 컴퓨터 모니터는 눈높이에 맞추고 바른 자세를 유지한다.
네, 생활 속에서도 쉽게 실천할 수 있는 일자목 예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끝으로 원장님께서 또 일자목을 예방할 수 있는 몇 가지를 더 덧붙여서 말씀해 주시죠.
네, 평소 생활 습관을 많이 바로 잡아주는 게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바른 자세에 어깨를 쫙 펴고, 어, 생활을 하고, 그 다음에 컴퓨터 쓸 때 모니터를 너무 멀지 않게 해주는 게 무엇보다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교통사고에 의해서 일자목이 많이 유발되기 때문에 안전운전이 무엇보다 더 중요할 것 같고요. 네.
또 애기들, 우리 초등학교 저학년 애기들이 척추에 문제가 있어서 일자목, 턱관절 이쪽 문제들이 어릴 때부터 서서히 진행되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어머님들의 주의와 관심이 어린 아이들에게 무엇보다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께 알차고 정확한 건강 정보를 드리는 닥터 OK+ 플러스, 오늘은 일자목 증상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 일자목 증상은 초기에는 별다른 증상을 느낄 수가 없다고 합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뒷목을 잡아주는 근육과 힘줄이 손상돼 딱딱하게 굳어진다고 하는데요. 평소 생활 습관만으로도 충분히 예방할 수가 있다고 하니까요. 생활하실 때 염두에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닥터 OK 플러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